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일 폭염이 이어지자 냉방기기와 숙면에 도움을 준다는 아로마 제품 등 여름 관련 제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대구 약전 골목으로는 더위에 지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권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의 한 백화점 이불 코너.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까슬까슬한 인견 이불을 찾는 손님들이 늘었습니다. 일부 휴대용 선풍기와 아이스 쿨매트 등은 일찌감치 동이 날 정도로 인기입니다.
연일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선풍기와 아이스 쿨매트 등은 현재 품절 상태이고 여름 침구와 그 외 주방용품 등 물놀이 관련 상품도 지난해보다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매출이 신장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에어컨을 트는 날이 지속되면서 공기 청정에 도움이 된다는 식물들도 인기를 끌어 판매대가 텅텅 비었을 정도입니다. 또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는 밤이 많아지면서 이런 아로마 향초나 입욕제 같이 숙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찾는 사람들도 부쩍 많아졌습니다. 더위에 지친 사람들은 한약재를 사려고 약전 골목을 찾기도 합니다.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에게 좋다고 알려진 황기나 구기자, 헛개 열매, 느릅나무 껍질 등이 여름철에 잘 팔립니다.
많이 옵니다. 요즘 계절적으로 삼계탕 계절 아닙니까? 그게 황기, 뭐 엄나무 넣고 당 꼬운다고 많이 옵니다.
기세가 꺾일 줄 모르는 폭염이 이어지자 더위를 극복하기 위한 관련 상품 매출도 덩달아 급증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주말인 오늘은 피서도 절정을 이뤘습니다. 경북 동해안의 바다와 산은 끝없이 몰려드는 피서객들로 크게 붐볐습니다. 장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족 단위 피서객들이 많이 찾아 평소 비교적 한산한 포항 구룡포 해수욕장. 피서의 절정인 오늘만큼은 이곳도 인파로 뒤덮였습니다. 구룡포 해수욕장의 명물인 맨손 오징어 잡기는 올해도 히트 상품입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바다에 뛰어드는 사람들, 오징어를 잡아든 표정은 아이처럼 해맑습니다.
일 분 만에 세 마리면은 많이 잡았죠. 네. 아직 많이, 너무 많이 떨리는데 아직 오징어 더 잡아야 되겠습니다.
큼지막한 방어를 건지는 횡재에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오징어를 잡으러 일부러 왔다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오징어 잡고 방어 잡게 돼서 그냥 힘이 너무 좋습니다. 네.
오징어 잡이 한다고 해가지고 애들 데리고 왔는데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경북 동해안 해수욕장은 오늘 가는 곳마다 피서 인파로 넘쳐났습니다. 포항 죽장과 영덕 옥계 등 산과 계곡도 몰려드는 인파로 발 디딜 틈 없이 붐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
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벌써 내일이면 절기상 가을에 접어든다는 입추입니다. 오늘 영천에서는 경북의 첫 벼베기가 시작됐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로 누렇게 익은 벼가 벌써 고개를 숙였습니다. 콤바인이 논을 훑어 벼를 베면 어느새 탐스러운 알곡이 쏟아집니다. 지난 사월 이십육일 모내기를 한 지 백삼 일 만의 결실로 지난해보다 한 달 가까이 빠른 수확입니다. 오늘과 모레 벼베기가 끝나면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햅쌀 오백삼십 포대가 나옵니다.
네, 도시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햅쌀을 원하기 때문에 여름철 이제 벌레 생기고 묵은 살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햅쌀을 공급을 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난히 빨리 찾아온 더위와 강한 햇빛, 최근에는 비도 적게 오면서 벼가 자라기엔 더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풍작이 기대됩니다.
무더위가 일찍 시작됨으로 해가지고 고온이 지속되어서 작년보다는 벼 숙기가 좀 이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별한 재난도, 재난도 없고 또 병충해도 없어서.
경북의 벼 재배 면적은 십만 오천 헥타르 정도. 다른 지역의 본격적인 벼베기는 시월 초가 되어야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도 불볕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영천시 신령면이 삼십칠 점 이 도까지 올라갔고 의성 삼십육 점 칠, 안동 삼십오 점 구, 대구와 구미 삼십오 점 일, 포항 삼십삼 점 삼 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갔습니다. 입추인 내일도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덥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에는 오후부터 밤까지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당분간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무덥겠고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더위에 공연장 입장을 기다리던 관람객들이 탈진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오늘 대구 스타디움 보조 경기장에서 열린 청춘 힙합 페스티벌에 입장하려고 줄을 서서 기다리던 십 대와 이십 대 여덟 명이 더위를 벗고 어지러움을 호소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은 뒤 모두 퇴원했습니다. 대구시는 탈진 환자가 나오자 대기 장소에 그늘막을 치고 구급차를 배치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대구시 동구의 한 아파트 칠 층 에어컨 실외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아파트 외벽과 실내 일부를 태우고 십오 분 만에 꺼졌고 일부 주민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에어컨 실외기 과열 때문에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대구 포크 페스티벌 이틀째 공연이 대구 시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주 무대인 코오롱 야외 음악당에서는 오후 다섯 시부터 김조한과 장필순, 동물원과 자전거 탄 풍경 등 십여 명의 가수들이 꾸미는 김광석 다시 부르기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구 방천시장 김광석길에 있는 김광석 콘서트홀과 수성못 동편데크에서도 오후 다섯 시부터 다양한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인 내일은 김세환, 윤형주 등 칠공팔공 세대를 대표하는 포크 가수들의 공연과 새로운 포크 가수를 발굴하는 포크송 콘테스트가 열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의원은 오늘 오후 성주를 방문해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 관계자들과 면담을 갖고 사드 배치에 반대한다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 사드 배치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차대한 문제이고 미군에 대한 토지 양해 등의 문제가 있어 정부가 일방적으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며 반드시 국회 비준 절차를 밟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시 수성구가 고산과 지산, 두산과 수성동, 만촌과 파동 등 육 개 권역별로 운영하고 있는 문화센터를 평생학습센터로 전환했습니다. 단순 취미활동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자유학기제 시행에 따른 청소년 진로 프로그램과 취업 창업 등 전문 프로그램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여섯 개 문화센터에는 분기별로 백팔십여 과목에 삼백이십여 개 반이 운영되고 있고 수강생 구천삼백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경북 지역에서 생산돼 전국으로 판매되고 있는 이백여 종의 쌀 브랜드 가운데 농산물 품질관리원, 농업기술원 등 전문기관 평가를 통해 육 대 우수 브랜드 쌀을 선정했습니다. 대구 경북권 소식이었습니다.